샬롬, 2023년 12월 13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다윗처럼 잘못했을 땐 얼른 회개하고 그리고 예배할 땐 전심으로 예배하는 그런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6장입니다. 사무엘하 1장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죽음으로 사실상 그 사울의 정권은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2장부터 8장까지는 다윗 왕권이 성립되어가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제의 말씀인 5장에는 그 다윗 통치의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을 정복한 사건입니다. 여호수아의 인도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땅을 정복한 이후에도 예루살렘은 여전히 가나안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 자체가 난공불락의 요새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성을 정복하고 그곳을 다윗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유다 지파의 왕으로 시작해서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받고 예루살렘까지 정복해서 온 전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블레셋과의 두 번에 걸친 전쟁에서 대승을 거둠으로써 정치적 발판을 든든히 세웠습니다. 오늘과 내일 나눌 6장과 7장 말씀에는 중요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6장은 언약궤 이야기, 7장은 다윗 언약 이야기. 이 두 장은 사무엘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다윗 왕조가 시작됐기 때문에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치적인 기반은 닦였으니 이제 종교적인 정당성과 정통성을 확보하기 원했던 것이죠. 언약궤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를 상징하는 매우 귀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4장에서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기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나타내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진 것이지 하나님이 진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언약궤가 블레셋에 머무는 7개월 동안 저들의 그 신상들, 다곤 신상들이 박살이 났고 많은 사람들이 독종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워서 이 언약궤를 우리가 감당할 수 없겠구나 싶어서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기로 결정했죠. 그래서 블레셋이 속건제물로 그 금덩이들을 그 수레에 실어서 언약궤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궤가 처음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에 왔을 때 호기심으로 사람들이 그 속을 들여다본 사람들이 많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결국 그 궤는 기랏 여아림이라는 그 땅에 있는 아비나답이라는 사람 집에 보내져서 그곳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6장에는 그 언약궤를 되찾아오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아멘. 다윗은 지금 그 잃어버린 언약궤를 되찾아오기 위해서 이스라엘 정예 부대, 정예 군사 3만 명을 선발합니다. 작은 법궤 하나 가져오는데 왜 군사가 3만이나 필요했을까요? 다윗에게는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전 국민에게 이 법궤에 대한 관심을 회복시켜서 여호와 신앙을 부흥시키려고 했고, 또 각 지파 간의 유대감을 조성하기 위해서 3만을 모집하고 또 통일 왕국의 결속을 공고히 하려는 의도가 있어서 3만이나 되는 군사를 모집한 것입니다. 또 언약궤가 있는 그 바알레 유다가 블레셋 국경과 아주 가까운 지역이었기 때문에 혹시 있을지도 모를 그 전쟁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나름대로 철저한 계획을 세운 다윗이었지만 결정적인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이 일에 대해서 여호와께 전혀 묻지 않았던 것입니다. 5장에서 블레셋과 싸울 때만 하더라도 다윗은 일일이 하나님께 여쭈면서 했습니다. 다윗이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리이까 라고 물으면 하나님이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고 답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전투에서도 다윗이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하나님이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해라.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공격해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이렇게 명확한 답을 들은 후에, 이 구체적인 답을 들은 후에 전쟁에 임해서 큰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랬건만 이제 이 중요한 사건 앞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이런 방구 여쭙지 않았습니다. 언약궤를 가져와서 종교적인 정당성을 갖추겠다는 그 자기 욕심이 앞섰기 때문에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단독적으로 자기 뜻대로 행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그는 큰 낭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민수기 4장에 따르면 언약궤는 레위인 중에서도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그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새 수레를 만들어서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수레를 몰게 했습니다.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낼 때 사용했던 방법, 즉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사람의 방법을 따른 것입니다. 그뿐인가요? 다윗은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악사와 악기를 총동원해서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연주하게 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열심을 다한 것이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갑자기 소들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 일을 보고 웃사가 언약궤가 넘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손으로 언약궤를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이 그를 치셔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우리를 당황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듭니다. 우리들은 웃사가 죽은 이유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원어입니다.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라고 할 때 그 붙잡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히브리어가 아카츠인데요. 그 안에는 소유의 개념을 담고 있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냥 단순히 붙잡는 행위가 아니라 무엇인가를 내 것, 내 소유라는 생각으로 붙잡는 것, 그 행위가 곧 아카츠라는 것입니다. 이런 원어의 의미를 모르면 우리는 웃사의 죽음이 억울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만한 일로 사람을 죽이시는 하나님이 너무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날 웃사는 단순히 궤를 순수한 마음으로 붙잡은 것이 아니라 내 것이라는 마음으로 붙잡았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웃사는 하나님을 자기가 관리하고 책임지려는 그런 사람을 예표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지키고 보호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믿고 경외해야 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궤라는 상자의 모습으로 있다고 해서 우리가 함부로 다룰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웃사의 사건은 교훈합니다. 웃사의 죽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사람의 무지한 열심으로 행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고 말했나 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고 강력하게 호소한 것입니다.
웃사의 죽음을 본 다윗은 그곳 이름을 베레스 웃사라고 부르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웃사를 치셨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운반해 오는 일을 중단하고 그것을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가져가도록 지시했습니다. 이렇게 여호와께 묻지 않고 개인적인 욕심과 열심으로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오려고 시도했던 그 다윗의 1차 시도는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언약궤가 오베데돔의 집에서 3개월간 머무는 동안 여호와께서 그 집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은 다시 언약궤를 옮겨오기를 시도합니다. 다윗은 이번에는 철저히 율법의 규례를 따라 언약궤를 레위인들이 메고 운반하도록 했습니다. 지난번 사건에서 체험한 그 여호와에 대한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았기 때문에 이번에 다윗은 영적으로 만반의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언약궤가 출발할 때에 소와 살진 것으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에봇을 입고 힘을 다해 춤을 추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궤를 메고 돌아와서 준비한 장막 가운데 두고 여호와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언약궤 모셔오는 두 번째 시도가 드디어 성공한 것입니다. 첫 번째 시도와 두 번째 시도의 차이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대로 했다는 것이고, 둘째는 자기 욕심으로 나간 게 아니라 예배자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다윗은 여호와의 궤 앞에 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나아갔습니다. 왕의 채통 따위는 던져버리고 그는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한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다윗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실수하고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속히 깨닫고 속히 돌이킨다는 점입니다. 사람은 늘 실수합니다. 완벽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도 완벽이 아닙니다. 다윗처럼 깨달은 것에 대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반응하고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겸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언약궤의 그 무사귀환에 온 백성이 기뻐하는데 유독 한 사람만 불편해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춘 일을 가지고 사울의 딸 미갈이 품위 없이 사람들 앞에서 몸을 드러내고 천박한 행동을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에, 아니 다윗이 아닌 미갈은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해 무지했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본 적이 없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사울의 딸 미갈은 죽는 날까지 자녀를 낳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의 가문은 이로써 철저히 끝이 난 것입니다. 미갈의 교만이 화를 자초했다고 볼 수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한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도 연약하고 부족하여 실패하고 자주 넘어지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잘못을 깨달으면 속히 고치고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이 붙드셔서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왕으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실수했을 때 속히 회개하고 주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묻지 않고 다윗 스스로, 사람이 스스로 결정한 그 일로 실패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사람이 주제넘게 하나님을 자기 소유인 양 자기가 책임지고 보호하려고 들면 죽게 된다는 사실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그 나를, 우리 안에 그런 욕심이 있다면 주님 스스로 쳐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말씀으로 가르치시는 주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처럼 잘못했을 때 얼른 돌이키고 하나님을 예배할 땐 전심으로 예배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 하나님을 내 소유로 이용하려는 그 내 안의 웃사를 제거해 주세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